횟집에서 탕수육을 배달시키겠답니다.
저희 남편이 동네에서 작은 횟집을 운영하는데요. 저는 집에서 아이 돌보느라 가끔 가게가 바쁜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남편 가게에서 일을 돕고 있습니다. 어제도 바쁜 날이라 가게에서 잡다한 일을 돕고 있는데 초저녁에 손님 한 팀이 들어오셨습니다. 남녀 어른 세 명과 초등학생 정도의 남자아이 포함 네 명이 들어와 자리 잡고 앉은 후에 우럭회를 주문할 건데 여기 가게 주소를 불러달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 주소요? 하고 물어보니 아이언마이 듯한 손님이 여기로 탕수육을 하나 배달시키고 싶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가게는 횟집이라 가뜩이나 날생선을 취급해서 음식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높아 외부 음식 반입이 불가하다 말해드렸었는데 오늘이 본인 아들 생일이라 외식하러 나왔는데 어른들은 회가 먹고 싶은데 아들은 탕수육을 먹고 싶어 한다고, 그리고 아들이 생선회를 못 먹는데요. 그래서 탕수육 하나만 배달시키겠다는 겁니다. 저도 아이 키우는 입장이라 그 마음을 모르진 않지만 다른 테이블 손님과 형평성 문제 때문에 어렵겠다고 말해드렸는데 같이 온 아이 아빠가 화가 났는지 횟집이 여기만 있나 하고 그냥 나가자며 일어나라고 하며 가족들 다 데리고 나가시더라고요. 아들 생일이라 외식을 나왔으면 어른들이 아이한테 양보하고 처음부터 중식당으로 외식을 갔어야 맞지 않을까요?
지금 횟집에선 회만 드실 수 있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